오늘 그 설교 말씀 부탁합니다. 마태복음 27장 45절에서 46절 다 같이 함께 봉독하겠습니다. 낮 12시부터 어둠이 온 땅을 덮어서 오후 3시까지 계속되었다. 3시쯤에 예수님께서 큰 소리로 부르짖어 말씀하셨다. 엘리 엘리 라마 사박다니. 이것은 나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 어찌하여 나를 버리셨습니까? 라는 뜻이다. 오늘은 이 십자가 하나님이 함께하신 자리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먼저 들어가기 전에 오늘이 우리 성금요일이죠. 그러니까 성금요일 날, 근데 이게 목요일부터 예수님이 그 십자가 과정이 자꾸 좀 헷갈리더라고요. 그러니까 여러분들 이번에 이거 한번 다시 우리 십자가 감람산에서, 그러니까 목요일 저녁 마가 다락방에서 예수님이 유월절 만찬부터 오는 과정을 우리가 다시 한번 나누면 좋겠습니다. 아시는 분들은 뭐 다시 복습한다 생각하시고 한번 같이 하겠습니다. 그리고 여기 나오는 시간은 정확한 건 아닌데 아마 우리 이 시각화 위해서 잠시 시간을 했으니까 그 옆에 그건 참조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목요일 저녁에 그 한 오후 9시 정도 돼서 마가의 다락방에서 제자들과 그 유월절 만찬을 하시죠. 그리고 그때 제자들의 발을 씻기시며 섬김의 본을 보였습니다. 그리고 가룟 유다는 그때 이제 예수님을 고발하러 떠나죠. 그리고 목요일 밤에서 금요일 새벽 한 밤 10시에서 자정 사이에 겟세마네 동산에서 피땀을 흘리시며 간절히 기도하십니다. 그래서 가룟 유다가 무리들을 이끌고 와서 예수님을 체포합니다. 그때 제자들은 어떻게 했습니까? 전부 다 도망가 버렸습니다. 그리고 금요일 새벽, 그러니까 새벽 한 1시에서 3시 사이에 대제사장 그 안나스와 가야바에게 예수님이 신문을 받습니다. 그리고 산헤드린 공회에서 불법적으로 예수님을 사형을 결의하시죠. 그리고 베드로가 예수님을 세 번 부인합니다. 금요일 아침 새벽 한 5시에서 7시 사이, 그러니까 지금 시간이죠. 로마 총독 그 빌라도에게 가서 끌려가서 예수님이 처음으로 신문을 받습니다. 그러니까 빌라도가 예수님이 갈릴리 출신인 걸 알고 헤롯 안디바에게 보내죠. 그래서 헤롯은 아무 판결 없이 예수님을 조롱하고 다시 빌라도에게 돌려보냅니다. 아침 7시 다시 빌라도 앞에 서십니다. 예수님이. 빌라도가 풀어줄 그런 구실을 찾지만 그 정치적인 압박에 굴복해서 예수님에게 이 사형 선고를 내립니다. 아침 8시에 로마 군인들이 예수님을 채찍질하고 조롱하고 가시면류관을 세웁니다. 예수님이 그 무거운 십자가를 지고 골고다로 향하셨습니다. 그리고 오전 9시 이제 십자가에서 못 박히시죠. 그리고 낮 12시에서 오후 3시에 온 땅이 흑암으로 뒤덮입니다. 오후 3시에 예수님께서 큰 소리로 부르짖으며 엘리 엘리 라마 사박다니, 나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 어찌하여 나를 버리셨습니까? 라고 절규하시죠. 그리고 예수님께서 다 이루었다 선언하시고 숨을 거두십니다. 바로 오늘이 예수님이 십자가에 못 박히시고 숨을 거두신 성금요일이죠. 오늘 이 성금요일 새벽에 독일 신학자 위르겐 몰트만에 져서 십자가에 달리신 하나님을 통하여 우리가 이 십자가의 의미를 새롭게 하고자 합니다. 오늘 본문 마태복음 27장을 보면 예수님이 십자가 위에 달리신 모습을 보여줍니다. 그때 그리고 정오, 방금 말씀드린 대로 정오부터 3시까지 온 땅이 흑암으로 휩싸입니다. 그런데 이 어두움은 단순한 날씨의 변화가 아니었죠. 그것은 하나님의 아들께서 겪으시는 그 고통의 깊이를 상징합니다. 예수님은 그 육신의 아픔뿐만 아니라 하나님께 버림받았다는 그 영적 고독을 경험하셨습니다. 엘리 엘리 라마 사박다니, 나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 어찌하여 나를 버리셨습니까? 이 외침은 인간이 느낄 수 있는 가장 깊은 절망을 담고 있습니다. 예수님이 그 육신의 고통에서, 그 절대적인 고독에서, 혼자 되어 있는 처절한 그 외로움 속에서 아버지께 부르짖을 때 과연 하나님은 어디 계셨을까요? 전통적으로 사람들은 하나님은 고난하고는 무관한 분, 저 멀리 계신 분으로 이해했습니다. 과연 하나님은 아들 예수님의 그 고통 소리를 듣고 가만히 침묵하고 계셨을까요? 저는 옛날에 이 본문을 읽을 때마다 좀 이해가 안 된 부분이 있었습니다. 여러분은 어떠신지요?
왜냐하면 하나님이신 예수님을 하나님께 버림받았다는 이 말은 우리 이 신앙의 중심을 송두리째 흔드는 말씀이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바로 이 외침 속에 하나님의 가장 깊은 사랑이 담겨 있습니다. 독일의 그 신학자 그 몰트만은 그의 저서 십자가에 달리신 하나님에서 십자가에서 예수님의 고난은 곧 하나님의 고난이다 고 말합니다. 그렇습니다. 그 순간 하나님은 그 아들의 고통을 듣고 침묵 속에 계신 것이 아니라 예수님을 통해 그 고통의 자리에 직접 내려오셨던 것입니다. 따라서 예수님의 이 외침은 단순히 그 인간 예수의 외침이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의 고난을 짊어지신 증거인 것입니다. 성부, 성자, 성령, 이 성삼위 삼위일체의 하나님은 십자가에서 함께 아파하셨던 것입니다. 성자는 직접 고난을 당하시고 성부는 그 성자의 그 고난을 보고 마음 아파하시고 성령은 그 고난 속에서 위로와 소망을 준비하고 계셨던 것입니다. 여기서 위르겐 몰트만 저자를 잠시 소개하고자 하는데요. 이분은 독일의 개신교 신학자입니다. 그리고 20세기 후반에 가장 영향력 있는 신학자 중에 한 명으로 평가받고 있습니다. 그 믿지 않는 불신의 가정에서 자랐으며 젊은 시절에는 그 신학보다는 문학과 철학에 관심이 많았던 젊은이였죠. 그러나 그 제2차 세계대전이 그의 삶을 크게 바꾸게 됩니다. 17세에 그 독일군에게 징집되어서 전쟁에 참여했습니다. 그런데 1945년에 그 연합군의 포로로 잡혀서 그 유럽에 있는 포로 수용소에서 3년간을 보냅니다. 이 시기에 그는 절망 속에서 그 가장 깊은 고난을 겪고 있을 그 시기에 유행군 그 군목이 건네준 그 성경, 그때는 신약하고 시편이 들어있던 그 성경을 읽으면서 기독교의 신앙을 접했고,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당하신 그 고통이 바로 그의 고통에 맞닿아 있다는 사실을 깨닫게 됩니다. 전쟁 후 몰트만은 그 대학교 신학을 공부하게 되었고, 그때부터 그의 신학은 고난 가운데 계신 하나님을 중심으로 전개됩니다. 그리고 이 한 이름 없는 군목이 전해준 그 성경 한 권이 희망 없던 그 불신자 포로였던 그를 20세기 가장 위대한 신학자 중에 한 명으로 거듭나게 하였던 것입니다. 이것은 하나님의 은혜이자 십자가의 능력인 것입니다. 또한 몰트만은 십자가를 사랑의 가장 깊은 표현으로 보았습니다. 우리는 보통 사랑을 기쁨과 만족에서 찾지만 사랑은 고통 속에서도 포기하지 않는 것이다. 십자가는 철저히 버려짐 속에서도 포기하지 않는 하나님의 사랑이라고 정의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잘 아는 그 요셉 이야기에서 형들에게 살해의 그 협박을 받고, 그리고 형들에게 버림받고, 그래야 미디안 그 상인들에게 포로로 팔려가게 됩니다. 그때 이 요셉의 마음에 가장 힘들게 했던 것이 무엇일까요? 가장 가까운 사람들, 즉 형제들에게 이리 버림받았다는 그 배신감이, 그리고 홀로 남겨졌다는 그 외로움과 두려움, 그리고 아버지를 비롯해서 그 보지, 그 가장 사랑한 사람을 다시는 볼 수 없다는 그 절망감이 그를 힘들게 했을 것입니다. 그러나 그 요셉의 인생에서 가장 힘든 그 순간에도 하나님은 끝까지 포기하지 않으시고 요셉과 함께 계셨던 것입니다. 그리하여 그를 통해 이스라엘 백성들의 생명의 통로를 여셨던 것입니다. 또한 몰트만은 십자가는 절망을 이기는 희망의 원천이라고 말합니다. 예수님의 죽음은 끝이 아니었습니다. 우리가 다음 장 마태복음 27장에 보면 부활하신 예수님을 증거하고 있습니다. 십자가에서 부활로 이어지는 그 고난, 예수님의 그 침묵 뒤에 이어진 하나님의 역전극인 것입니다. 바로 십자가는 부활로 들어가는 관문인 것입니다. 그러므로 십자가 없는 부활은 값찬 승리이고 부활 없는 십자가는 끝없는 고통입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십자가 없는 부활은 값찬 승리이고 부활 없는 십자가는 끝없는 고통일 뿐입니다. 십자가와 부활은 하나가 될 때 그 절망 속에서 희망을 우리가 말할 수 있는 하나님의 역설적인 능력이 되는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몰트만은 십자가는 과거의 사건이 아니라 지금도 고난받은 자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의 현재라고 합니다. 그렇습니다. 십자가는 과거 이야기만이 아닙니다. 현재도 진행 중입니다. 우리는 지금도 병든 몸, 그 상한 마음, 사업의 실패로, 가정의 문제로, 자녀들이 방황하는 그 고통 속에서, 사랑하는 사람과의 그 상실 속에서 우리는 믿음이 흔들리는 그 인생의 고비마다 하나님의 그 부재를 느끼고 좌절합니다. 그리고 때때로는 하나님을 원망하죠. 하나님 어디 계십니까? 그러나 십자가는 분명히 선포합니다. 나는 너가 고통 속에서 괴로워하는 거기에 너의 그 눈물 속에 내가 함께 있었다. 나는 지금도 너와 함께 있다. 그러므로 그 십자가는 고난받는 자들을 위한 희망인 것이죠. 억울한 자, 무너진 자, 실패한 자, 우리 모든 자들을 그 누구라도 십자가 아래서 우리는 다시 일어설 수 있습니다. 오늘 이 아침 십자가 앞에 나아갑시다. 그리고 고백합시다. 하나님, 제가 고난 중에서도 다시는 주님의 손을 놓지 않겠습니다. 왜냐하면 주님도 저를 끝까지 놓지 않으셨으니까요. 기도하겠습니다. 고난 속에서도 우리를 떠나지 않으시고 십자가에서 함께 울고 계시는 주님 감사합니다. 당신의 그 고통을 통해 우리가 위로를 얻고 십자가를 통해 참된 희망을 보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구원을 위해 십자가의 고통을 온몸으로 겪으시고 부활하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